최소한 억울하지 않게 살아야 된다라는 거를 알게 되고, 또 최소한 상식이나 지식이 없어도 내가 못 배워서 이 전달력이 부족해도 어느 정도 소양은 갖춰야 되느냐. 나를 알릴 수 있는 소양은 갖춰야 돼요. 왜냐? 아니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전달할 수 있는 소양을 갖춰야 되고, 또 자기가 아이를 키우면은 아무리 공부를 못해도 자기가 자기 자신을 얘기할 수 있는 이 전달하는 표현력은 갖춰야 된다라는 거예요. 부모로서 갖춰줘야 되는 겁니다. 공부는 나중에 문제고 억울하지 않도록 그런 소양을 갖춰야 된다라는 것을 어디서 배우느냐? 이 자리에서 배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분야를 일찍 알수록 빨리 성숙되고 빨리 자기 자리를 찾아가게 돼요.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자기 자신을 모르고 그렇잖아요. 자기 주제를 모르는 겁니다. 이게 소크라테스가 너 주제를 알아라는 말이 진짜 만고불멸의 진리예요. 그거 찾아가는 게 쉽지 않은 겁니다. 그거를 빨리 찾는 방법이 이 상법이더라고. 내가 공부를 해보니까 다른 공부보다도 이거를 알면은 다도를 한다, 예의를 배운다 이것보다도 먼저 단도직입적으로 그냥 너 예의 없어? 그러면 네 인생 끝나. 이거를 바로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 상법입니다. 너 예의 갖춰야 돼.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부모 말씀 잘 들어. 이렇게 하면요. 예, 이 시간이 많이 길어지는 거예요. 지가 깨달을 때까지 시간이 걸리는 겁니다. 지 자신이 깨달을 때까지. 그 죽을 때까지 깨닫지 못하면 그렇게 살다 죽는 거예요. 근데 이 상법은 깨닫지 않을 수 없도록 만드는 거야. 왜? 그래, 너 그렇게 살아? 그러면 네 인생 끝나는 거야. 이거를 바로 얘기해 주기 때문에 딱 머릿속에 각인이 돼요. 고치지 않을 수 없도록 만들어버리는 거야. 그래, 너 그렇게 살면 흉해. 앞으로 너는 불행해질 거야. 이 말 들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슴이 섬뜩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고치지 않을 수 없는 긴장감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상법이야말로 운명을 바꾸는 최고의 좋은 방법이다. 고쳐나갈 수 있는 계기를 만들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빨리 배울수록 예, 아주 유용하게 활용되는 분야가 이 상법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지난번까지는 우리가 12궁까지 했습니다. 12궁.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 뭐냐, 13부위입니다. 13부위 제가 저번에 마이상법 몇 페이지 읽어보라고 그랬죠? 104페이지던가? 그죠? 예. 거기에 인면 총론이 나오기 때문에 전체적인 얼굴 생김새가 어떻게 생겨야 된다라는 게 딱 축약이 돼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이 13부위 내용을 정리하고 있으면, 아, 어떻게 생겨야지 바르게 생긴 모습이고, 또 우리는 다 부족한 모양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부족한 모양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잘 먹고 잘 살아. 쟤는 하는 것도 없이 잘 먹고 잘 살아. 미움받죠. 생김새가 그렇게 복 있게 생겼어요. 근데 눈에 시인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기 하는 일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눈의 신이다. 눈의 신이라는 것은 자기가 하는 일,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가는 겁니다. 이게 열심히 일을 했는데도 그냥 먹고 살아, 부자가 못 돼. 그거는 이제 나중 문제예요. 일단 자기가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갔다. 그게 이제 눈의 시인으로 보면서 최고의 이제 이 그 모습으로 보는 거죠. 그게 눈빛이죠. 눈빛이 최고로 중요하게 보는 것이 이 상법인데, 눈빛이 중요하다라는 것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가는 사람이에요. 근데 눈빛에 시인이 없어. 그러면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못 찾아. 못 찾지만 얼굴에 몸에 복이 있다면 그냥 아버지 재산으로 뭐 사회적으로 이렇게 그냥 뭐 잘 먹고 잘 살아 <laughs> 하는 일 없이. 근데 우리는 그거를 부러워하죠. 자, 하는 일 없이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을 부러워할 거냐. 자기가 열심히 하는 일을 찾아서 열심히 하지만 그냥 부자로 살지 못해도 그냥 이렇게 사람의 도리를 하면서 살 수 있는 사람을 선호할 거냐. 이거는 이제 각 개인의 문제인데, 상법에서는 눈빛이 살아있어서 자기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하는 사람을 최고로 보는 거예요. 그냥 앉아서 보기만 하는 거는 그 다음입니다. 왜냐? 이 활동한다라는 거, 할 수 있다라는 거, 하고 있다라는 거, 이 생동감, 살아있다라는 이 자기 자신감, 이것을 굉장히 크게 높이 평가하는 것이 이 상법이거든요. 그래서 눈빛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자, 얼굴 부위의 생김새에서 13부위, 천중, 천정, 사공, 중정, 인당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상근, 연상, 수상, 준두, 인중, 수성, 성장, 지각 이렇게 13부위. 이게 이제 104페이지 인면 총론에 보면은 요 부위가 어떻게 생겨 있어야지 이치에 맞는 생김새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꼭 그것을 읽어보고요. 우리는 성경 삼아, 불경 삼아 이 상법을 읽어봐야 돼요. 그래야지 나도 고치고 남도 고쳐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마음속으로는 솔직하게 얘기해서 죽이고 싶은 사람 있죠? 살다 보면. 그죠? 막 가서 어떻게 하고 싶은 사람도 있는데 생각이 있다고 다 그렇게 죽이고 막 살리고 하나요? 못하죠. 그죠? 그래서 하는 사람이 그렇지만 또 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겁니다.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 사람을 우리는 감정 조절 장애자다, 분노 조절 <laughs> 장애자다, 막 이렇게 어떤 질병으로 좀 이렇게 치부해서 해석하는 경우가 있지만 실제적으로 이 상법은 그것을 뛰어넘습니다. DNA 측면이라든지 우리 인간으로 어떻게 제어할 수 없는 그 부분을 그 사람이 타고남을 인정하기 때문에, 타고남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사회에서 일상적으로 학문적으로 얘기하는 내용을 이 상법은 뛰어넘는다라는 거예요. 자, 이목구비입니다. 얼굴의 생김새, 눈에 대하여 나왔습니다. 자, 13부위는 여러분들이 꼭 그 마이상법 책을 읽어보시고요. 자, 눈이 몇 퍼센트다? 어떤 사람은 눈이 100%야. 사람은 눈이 제일 중요해. 90% 이상이야. 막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이제 진희는 이 마이상법을 쓴 진희는 이 뭡니까? 얼굴을 60%, 몸을 40% 이렇게 봤어요. 달마상법을 쓴 달마대사도 얼굴을 60%, 몸을 40% 이렇게 봤어요. 근데 이제 이병철 씨가 전문적으로 아주 그 대만의 위천리를 아주 많이 찾아다녔습니다. 저는 뭐 보지는 못해도. 예. 이병철 회장이 뭔 일을 할 때마다 대만에 있는 위천리를 찾아다니면서 상담하면서 사업을 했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 위천리는 몸을 60%, 얼굴을 40%로 봤어요. 달마대사는 몸을 40%, 얼굴을 60%로 봤어요. 그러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연구를 해서 아니야, 얼굴과 몸은 50%, 50%야. 이렇게 또 이론을 세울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제 위천리나 달마는 이렇게 얼굴과 몸을 나누었다. 이렇게 보고, 그러면 이제 얼굴을 달마 같은 경우에는 얼굴을 60%로 봤으니까 이 얼굴 60%에서 눈이 50%로 봤어요. 그리고 이마, 코, 귀, 입을 5% 5%씩 막 나눠가지고, 그죠? 채운 거죠. 그러나 이제 요즘에 와서는 또 선생님들 나름대로 뭐 눈을 80%로도 보고 눈을 90%로도 보고, 네. 그렇게 이제 자기 주장대로 보는 겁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 공통된 것은 눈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죠. 눈이 제일 중요하다. 자, 눈은 오간으로 보면은 감찰관이고 살필감, 살필철자입니다. 오간으로 봤었을 때는 살피는 작용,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감찰관이라 하고, 또 이 팔학당으로 들어가면은 명수학당이라 그러고, 이게 같은 부위를, 똑같은 부위를 주제에 따라서 명칭이 달라진다라는 거. 그게 조금 여러분들을 헷갈리게 하는 면은 있습니다. 네. 자, 오간으로 가면은 감찰관이라 하고, 팔학당으로 들어가면은 명수학당이라 얘기하는 것이, 그러니까 유교로 들어가면은 태양태음이라 얘기하고, 눈을 예, 그렇게 다양하게 이야기합니다. 자, 눈은 광명이요 올바르게 보고 판단하는 기관이며 정신이 모이는 곳이다라는 것. 정신이 모이는 곳이니까 빛이 모이는 것이죠. 항상 이 정신은 무엇으로 나타난다? 빛으로. 광기 하면은요, 광기, 미칠 광자잖아. 그게도 뭡니까? 이게 짐승수변, 그죠? 해서 빛광자를 쓰니까 이 광기는 정상적인 빛하고는 또 다르죠. 광기 설명 안 들어도 우리는 다 알죠. <laughs> 사람 보면. 그죠? 조금 정신이 이상한 사람 보면 눈빛이 어떻습니까? 광기가 나타나는 거죠. 그죠? 예, 그게 빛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잠들면 신은 무엇을 나타낸다? 빛으로 나타난다. 신은. 정신은 무엇으로 나타난다? 빛으로 나타난다. 광기. 그 사람 정신이 무엇으로 나타났어요? 광기로 나타나는 거죠. 그거 이제 그 빛을 이 상법에서는 무엇이라 얘기한다? 신이라 얘기한다. 신. 신은 무엇으로 나타난다? 빛으로 나타난다. 상법에서.
장애자가, 우리가 보기에는 장애자가 어때요? 굉장히 불편하고 일도 못하고 어렵죠. 그렇지만 잘 사는 장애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잘 사는 장애자는 무엇이 좋아서 잘 사느냐? 빛이 좋아서 잘 산다라는 거예요. 빛이 좋아서. 가장 중요한 게 빛입니다. 골격을 뛰어넘는 게 빛입니다. 예, 생김새를 뛰어넘는 게 뭐죠? 빛이다라는 거예요. 빛은 하나의 신의 경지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냥 무턱대고 얘기했는데 그냥 나는 몰라 OX가 답인데 O냐 X냐 했을 때 몰라 그냥 X 이랬는데 탁 맞아 들어갔어. <laughs> 그건 뭐냐? 뭐 알아서 얘기한 것도 아니야. 근데 웃자다가 얘기했는데 맞아 떨어졌어. 운이 좋아서 맞아 떨어진 거죠. 그 운이 좋아서 맞아 떨어졌다라는 것을 상법으로는 어떻게 이야기하느냐? 빛이 좋아서 운이 맞아 떨어졌다라는. 조금 이해가시죠? 예. 자, 그러면 이제 그 신, 눈빛. 잠잘 때는 눈빛이 어디에 모이느냐? 심장에서 나와 눈에 의지한다. 깨어있을 때는 빛이 눈에 모이고 잠자면 눈을 감고 자죠. 잠이 들면 어디에 모이느냐? 심장에 모이는 것이 빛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의 정신이 흐린지 맑은지야 어떻게 아느냐? 눈빛을 보고 안다라는 거죠. 그래서 눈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눈은 예, 흰 자위와 검은 자위가 분명하고 맑고 깨끗해야 돼. 맑고 깨끗해야 돼. 자, 눈은 깊고 패인 것이 아닙니다. 눈이 깊다라는 것은 패인 것이 아니고 눈은 깊고 빛나고 윤택하면 귀격이다. 동자가 깨끗하고 맑고 금으면 총명하여 문장을 성취한다. <laughs> 이 우리가 얼마나 이 공부를 소중하게 생각해서 공부 숭상주의야, 공부 숭상주의. 아시겠죠? 자, 우리 민족은 무엇을 숭상했다? 학문을 숭상했다. 공부 숭상주의다. 저는 이 공부 숭상주의가 너무 이론적으로 탁상공론, 그죠? 그리고 입으로만 막 이야기하고 아는 체 하는 것이 이 공부의 이 맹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어차피 이과를 나오든 뭐 기계를 다루든 무엇을 다루든 중요한 것은 그 됨됨이는 인문으로 세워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됨됨이는 무엇으로 세워나갈 수밖에 없다? 인문으로 세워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공자나 맹자나 부처님이나 예수님이나 어때요? 예, 이 세상에서는 예, 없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냐? 사람의 됨됨이는 예, 그분들의 말씀대로 세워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게 인간의 한계라는 거예요. 인간의 한계. 인간의 한계.
그래서 인문을 절대로 인문을 이과라고 해서 높이 막 그 뭡니까 추종하고 따라가고 인문을 인문충이다 <laughs> 이래가지고 막 인문하는 사람들을 뭡니까 막 이렇게 폄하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밥만 축내는 부류다 이런 뜻입니다. 너네들 하는 게 뭐 있냐? 밥만 축내지. 이렇게 인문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이제 이과 사람들이 그렇게 조금 폄하해서 말을 하지만 어차피 우리가 인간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인간성 됨됨이는 인문으로 세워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예, 알게 될 거예요. 그 이과하는 사람들도. 자, 눈은 맑고 빛나고 흑백이 분명하고 가늘고 길어야 귀격이다. 엄청나게 잘생겼어. 잘생겼는데 이상한 짓을 해. 그 이상한 짓은 어디에 있느냐? 눈에 있다라는 거예요.